이 옷이 요망하다고? 더 야시시한 것도 있어. <gasps> <laughs> 이걸로 할까? 이거는 좀 목이 답답해 보여서 뭐 그냥 이런 것도 있습니다. 뭔가 퇴근하고 지쳐서 쓰러진 것 같은 느낌인데. 아, 일하기 싫다. <laughs> 아, 일하기 싫다. 약간 이런 느낌. 안경도 써줘요. 회식 끝나고 <laughs> 또 소설한다. 또 소설 짓는다. 아, 회식 끝나고 옷에서 고기 냄새 풀풀 나는다. 너무 현실적이야. 나시가. 오! 좀 자연스럽게 움직이지 않아요? 오. 오. 좀 자연스럽게 움직이는데? <laughs> 아니, 아니, 아, 아무, 뭐. <laughs> 어? 아, 카페에서 이러면 안 되지. 아. <laughs> 잠깐만! 바다에 빠졌어요. 커피가 바다에 빠졌어요. 아니, 아, 커피 한 잔 더 있어요. 이거나 먹어라. 이거나 먹어라. 이거나 먹어라. 커피 마시고 밤새도록 어울려달라는 뜻인가요? 아니, 커피가 아니라 사약이에요. 잘 보시면 커피가 아니라 사약이에요. 야.
안경의 신도가 안경을 낀 것만 좋아하는 줄 아셨습니까? 안경의 궁극적인 매력은 벗을 때와 썼을 때의 이면의 매력을 보여줌으로써 쓰는 행위와 그 모습, 벗는 행위와 그 모습까지 모든 것을, 모든 과정을 궁극적으로.
<laughs> 그냥 일어서니까 신나서.
교수님 진정하라고? 네. 아유. 투수 학생. 이거는 학생이 아닌가? 김투수 사원. 제가 당신의 선임입니다. 아, 내가 신입을 해야 되나? 비서라고? 아니에요. 선생님 사랑해요. <laughs> 아니, 스승의 날도 아닌데 무슨 그런 얘기는 스승의 날이나 하세요.